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광산 근로자는 오랜 기간 동안 열악한 작업 환경 속에서 분진에 노출되어 진폐증이라는 심각한 직업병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에서는 진폐증으로 사망한 광산 근로자의 유족을 위해 진폐유족 위로금과 장례비를 지원하는 제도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진폐유족 위로금은 고인이 된 근로자가 진폐증으로 인해 사망한 경우 남은 유족에게 지급되는 위로 성격의 금전적 지원입니다. 이는 유족들이 갑작스러운 상실과 경제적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장례비 역시 별도로 지원되어 장례 절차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실질적인 비용을 보조하고 있습니다. 위로금과 장례비는 보통 고인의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평균 임금이 높을수록 지급 금액 역시 많아지므로 정확한 평균 임금 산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잘못된 평균 임금 적용으로 인해 유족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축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평균 임금 정정을 통해 바로잡을 수 있으며 정정이 인정되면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균 임금 정정은 고인의 실제 임금 자료, 근로 형태, 작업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이루어집니다. 특히 장기간 광산 현장에서 근무한 기록이나 고용 형태 등에 따라 기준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제 광산 근로자의 평균 임금을 정정하여 소멸시효 내에 진폐 유족 위로금 및 장례비 정정 차액분을 지급받은 사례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재해자는 이천사 년 유월 진폐증을 진단받고 진폐장애 십삼 급에 대한 장애보상 일시금을 기지급받아 진폐보상연금은 기초연금만 지급받고 있었습니다. 다만 재해자의 평균 임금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한 진폐고시임금이 적용되고 있었으므로 이를 근로기준법상 평균임금으로 정정하고자 하였습니다. 재해자의 산재보험급여원부, 직업력 통합조회, 진폐근로자 건강관리카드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고용노동부 고시 제이천십오 다시 칠십칠 호 및 직업병에 걸린 사람에 대한 평균임금 산정 지침에 의해 재해자의 퇴직 당시 평균임금은 임금 자료의 전부가 확인되지 않은 경우에 해당했습니다. 제삼 호에 의해 동종 근로자의 평균임금으로 산정하거나 제오 호 고용형태별 근로실태 조사보고서에 의한 임금으로 산정 후 증감하여 그에 따른 소멸시효 내 평균임금의 정정 및 보험급여 차액을 청구하였습니다. 재해자의 평균임금은 관할지사에서 직업병에 걸린 사람에 대한 평균임금 산정 지침에 따라 산정되었습니다.
통계임금과 가장 유사한 동종 근로자 평균임금을 진폐 진단일까지 증감한 근로기준법상 평균임금이 기존 적용 진폐고시 임금보다 높아 근로기준법상 평균임금으로 정정되었습니다. 따라서 평균임금 정정에 따른 소멸시효 내 진폐유족 위로금과 장례비 정정 차액분을 지급받았습니다. 진폐보상 유족연금은 기초연금만 수급 중이었으므로 정정에 따른 차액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